백지웅 씨가 성시경 씨 팬이어가지고 성시경 씨 노래를 좋아하는데 자주 부르기도 하는데 작년 연말에 콘서트를 갔다 왔더라고요. 시경 씨의 콘서트를. 처음 간 건가요 혹시?
단독 콘서트는 처음이고.
네, 이 노래도 불렀던가요? 성시경 씨가?
예.
아, 진짜요? 감동이었겠군요.
네, 아주 감동이었습니다.
네네. 웃길지 안 웃길지 모르겠지만 성시경 씨 성대모사 하나만 해주세요. 짧게. <laughs> 성시경 씨 성대모사는 뭐가 있을까요?
아, 네.
그거 있잖아요. 술 취하면 머리 산발돼 갖고 하는 말 있잖아요. 먹을 텐데 할 때.
아, 먹을 텐데.
네.
<laughs> 말고.
<laughs> 네.
네, 성시경 씨 팬들은 좋아하는 성대모사가 있는데 뒤돌아서 할게요.
성시경이 아니고 백종원 같이 보이는데.
아따, 재밌. 네, 성시경 씨의 성대모사 네, 해보겠습니다. 성시경 씨 라디오 할 때도 팬이었어가지고 푸른밤 라디오 했을 때 했던
아, 저 잘 자요.
좋은 밤 되시고요. 잘 자요. 라는 유행어가 있었습니다.
비슷했어요?
네.
비슷했어요? 여러분 좀 비슷했어요? 전혀, 네. 전혀, 네. 제 귀에는. 그러니까요. 실망이야. 다시 해봐요, 다시. 너무 급했어요. 네.
먹을 텐데. <laughs>
<laughs> 들어보겠습니다, 여러분. 박수로 청해드릴게요. 넌 감동이었어.
네. 내일 기억 안 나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미련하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태연한 척 지내왔어. 너 떠나버린 뒤 달할 때 어설픈 나의 눈빛은 행복했던 지난 날의 나와 너무 달라서 이별했음 느낄 수밖에.
너와 나 정말 그때는 좋았었나 봐. 나 화낼 줄도 몰라 내내 즐거웠대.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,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은 쉬겠지만 후회와 그리움만으로는 견딜 수 없어. 하루도 자신이 없어.
박수 주세요.
좋아 그때 어설픈 나의 눈빛이 행복했던 지난 날의 나와 너무 달라서 이별했음을 느낄 수밖에. 너와 나 헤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대. 하루가 너무 짧던 우리의 날들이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엔 세상은 나에겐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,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은 쉬겠지만 후회와 그리움만으로는 견딜 수 없어.
하루도 자신이 없어.
박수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네, 박수 주세요. 네.